안녕하세요. 서울당구연맹 표은호입니다. 자, 오늘 난구 배치 보시겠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진짜로. 이거 제 공이 한 이만큼만 떠 있어도 칠만한 게 많이 생기는데 지금 거의 풀어준 상태예요. 쿠션에. 그리고 우리나라 분들이면 거의 요 공 보자마자 이거 생각하실 거예요. 이쪽으로 만약에 떨어졌다 쳐도 구멍을 넣어치기 생각하실 건데, 여러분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얇게 맞고 여기 완전히 박히지 않으면 이 공 안 나와요. 이 쓰리 포인트 보이죠? 쓰리 포인트 살짝 넘어갑니다. 이 공은 무조건 아무리 잘 쳐도. 그러니까 해법이 이쪽 공을 쳐서는 답이 안 나온 상황이에요. 지금 끌어쳐서 뭐 나올 수도 있겠죠. 네, 요 공은 밀어치기를 이용할 겁니다. 밀어치기를 이용하는데 이 공을 거의 다 맞춰요. 오른쪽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을 맞춥니다. 맞춰서 비껴치기 형식으로 치는 거죠. 맞고 원쿠션 맞고 저쪽으로 갑니다. 투쿠션 맞고 비껴치기 형태니까 돌겠죠. 도는데 회전이 많으면 이렇게 돌겠죠. 그래서 회전을 거의 죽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팁 이렇게 열한 시에서 열한 시 이십 분 사이 요, 요 정도만 줄 거예요. 회전 조금만 주고 밀어놓고 약간의 회전으로 이렇게 올라오게끔 쳐보겠습니다. 공 거의 다 맞히셔야 돼요. 한 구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자, 이렇게 밀어치기를 이용해서 해결했습니다. 길이 없어 보여도 여러분들이 상상력을 발휘하면은 이런 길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